내가 지금까지는 한 오십칠 년 연극했어요. 작품 일부러 손가락으로 세지는 한 이백 편 정도 하지 않았나. 내가 선택했다라기보다 이미 운명이 나를 배우로 선택했다? 안녕하십니까? 저는 연극배우 박정자입니다. 매 공연할 때마다 몹시 힘들어했던 것 같아. 난 그걸 다 잊어버려. 흘려보내야지. 그래야 새로운 에너지로 어, 관객들하고 만날 수 있고 또 작품하고 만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쉬지 않고 무대에 서는 것. 또 무대 서기 위해서는 그 몇 배의 연습의 양, 연습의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 무대 위에서 당당하게 연기하고 관객들이 아, 저 배우는 어떤 역을 하든 어떤 작품을 하든 정말 변화무쌍하지만 멋지구나. 연극 배우 박정자라는 그 말로 남기를 바래요. 요즘은 무대 화장이 뭐 옛날만큼 막 이상하게 과장해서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그러나 지우는 일, 세안? 나는 평소에 그 메이크업을 할 줄을 몰라요. 그 대신 세수를 잘 하는 거는 굉장히 유명하다고. 나를 보는 사람들은 얼굴이 예쁘다 소리는 안 해. 근데 피부가 좋다는 소리는 해. 열심히 세수를 잘 하기 때문이 아닐까? 뷰티메이커스와 만들기로 한 제품은 세안제입니다. 이 제품은 거품이 날 때까지 잠시 기다려줘야 되고 그 순간에 디톡스가 된다고 알고 있어요. 세정력은 더 말할 것도 없고 세안하는 동안 그 시간만큼은 내 얼굴 피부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 마음까지도 이렇게 정화하는, 아, 이게 내가 힐링하는 그 순간이 아닌가. 그냥 맨손으로 하면 다 안 씻겨 나간 것 같아. 그럴 때 나는 벙어리 장갑, 그 장갑을 낀 채 싹 이렇게 물을 닦아내면 정말 깨끗해. 몇십 년 동안 써봤던 그런 경험이 있어서 이번에 세안제하고 함께 쓰면 더 좋지 않겠나? 호흡 그 자체라고 생각해요. 나는 아마 연극을 못하게 되면 그러면 그건 죽은 거나 다름없다라고 생각해. 그러니까 그냥 아주 자연스러운 거예요. 숨 쉬는 것처럼 호흡 그 자체. 뷰티. 내 마음 속의 소리를 듣는 거지. 느끼는 거지. 그게 뷰티지. 자기가 만들어가는 것.